59번 본문 1 봅시다. 자, 먼저 제이든의 가족은 자, 뭐래? 이탈리아의 플로렌스에 있대. 제이든의 가족이 이탈리아에 있대. 지금 여행을 간 거지. 근데 제이든의 가족이 어디 나라 사람인지 알아, 몰라? 모릅니다. 자, 걔네들은 visiting 방문했는데 Ms. 감비니한테 방문했는데 이 감비니가 누구냐? 콤마라는 동격이 설명합니다. 그의 엄마 친구야. 아빠 친구도 아닌 엄마 친구 감비니에게 방문한 거야. 자, 오늘 자, 그의 부모님들이 be going to 박물관에 갈 거래. 그러나 제이드는 안 원한대. To stay behind, stay behind. 뒤에 남아있기를 원한대. 자, want의 s, 왜 s인지 알지? want s는 주어가 제이든 3인칭 단수라서 그래. 자, 그는 자신의 전화기에 있는 그 번역 앱이 의사소통을 도울 것이라고 생각을 한대. 자, 여기서 아, 문제 없구나. 자, 여기서 요거를 한번 A를 내가 일부러 영작 문제는 뺐어. 영작을 한번 여기다 해줄게. 그 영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자, 그는 그럼 he겠지? He 쓰고 다음 생각한다를 쓰는 거예요, 영어는. 그럼 think. 근데 he니까 think에 s를 또 붙여줘야지. 그는 생각을 한대. 뭘 생각한대? 자신의 전화기에 있는 그 번역 앱이 그럼 있는 자, 봐봐, 봐봐. 자신의 전화기에 있는 그 번역 앱이 그럼 번역 앱이 다시 주어인 거야. 번역 앱이. 근데 주어를 다시 쓰려면 이 think라는 놈이 동사니까 주어를 다시 쓰려면 that이라는 놈을 원래 써야 돼. 접속사 that을 써야 되는 거. 접속사. 근데 이 접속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본문에도 생략이 됐어. 생략을 하고 그 번역 앱 영어로 쓰면 번역 앱 영어로 어떻게 쓸까? The translation. The translation app. 어플 할 때 앱을 써야 되고 근데 이 앱은 어디에 있어? 자신의 전화기에 있는. 그럼 자신의 전화기에 있는 이어서 쓸게. On his phone. 이렇게 on his phone 쓰고 자신의 번역에 있는 앱이 뭐한데? 도울 것이다. 돕다. help인데 것이다. 도울 것이다. 그럼 will help. 누굴 도와? 의사소통을 도우는 거지. 근데 누구 의사소통이야? 그지? 그가 의사소통하는 거야. communicate.
자, 이렇게. 근데 이 help라는 놈은 communicate 앞에 to도 써도 돼. 그래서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한번 써봤다. 자, 계속 봅시다. 자, 그의 배가 자, 꾸르륵 꼬르륵거린대. So 그래서 그는 엔터 들어간대. 어디에? 부엌에. 자, 여기도 엔터 시험. enter는 enter 다음에 끝에 만약에 혹시나 into나 to가 오면은 틀립니다. 자, 얘는 엔터 자체를만 써야 돼. enter만 써야 돼. 이렇게 enter만 들어가야 돼. 자, 그는 들어간다. 부엌에. 다음. 자, when. 자, when이 뜻이 뭐랬어? 뭐뭐 할 때. 자, 그러면 자, 미즈 감비니가 본대, 제이든을 본대. 봤을 때 그녀는 말을 했대. Buongiorno 이렇게 말을 했대. 어쩌저쩌고 저저저저저저저저 지금 이거 다 뭐야? 다 외계어야. 이탈리아야. 이태리어. 이태리어야. 이탈리아 언어야. 그래서 제이든은 어떻게 했어? Doesn't know. 몰랐어. How to respond. Respond 뜻이 뭐야? 대답하다지. 어떻게 대답할지 알았어? 몰랐어? 몰랐단 얘기야. 여기 똑같이 how to 어떻게 대답할지 몰랐다. 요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앱이 말을 한대. 아, 어플이 지금 얘기를 해주나 봐. Good morning. Would you like a piece of bread? 자, 빵 한 조각이랑 우유 한 잔 마실래? 이렇게 물어봤어. 자, 지금 여기 있는 bread와 milk. 자, 얘네 두 개는 셀 수가 없는 명사라서 세기 위해서 숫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기 위해서 뭘 썼어 지금? 자, a piece of라는 걸 썼고요. 빵은 milk는 a glass of를 썼습니다. 근데 glass 대신에 얘는 컵을 써도 상관이 없어. 컵을 써도 상관이 없고 다 빵도 piece 대신에 loaf라는 애를 써도 돼. Loaf. 이렇게 loaf라는 애들을 써도 된다. 다음 제이든이 대답했대. 네. 이렇게. 다음 무슨 문장이냐? There is. 자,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문장이 항상. 자, there is, there are는 there이라는 놈 다음에 비동사가 와. 비동사 am, are, is, was, were가 와. 그러면 얘 다음에는 여기가 주어야. 따라서 둘의 관계를 잘 파악을 해야 돼. 그리고 there is는 뜻이 뭐야? There 비동사는 뭐뭐가 있다란 뜻이야. 그럼 there is, there is 있대. 자, is가 동사니까 주어는 누구야? A knock. 얘가 주어지. 그럼 knock가 a가 붙었지. 하나지. 그래서 is야. are 쓰면 안 돼. 자, on the door. 창문에, 아니, 문에 knock가 있대. 그럼 똑똑거린대. 그리고 자, 여기서 이 문장 중요해. 자, woman. 자, 얘는 얘가 주어인데 자, 여기서부터 봐야 돼. 자, whom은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관계 대명사는 누굴 가리켜? 앞에 있는 소녀 여자 한 명을 가리켜. 자, 미즈 감비니. 그럼 여기가 주어, invite 초대하다 동사. 근데 invite 뒤에 이 목적어 여기 누구 초대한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없지요. 그게 누굽니까? 여기 있는 whom이지. Whom이 누구야? 근데 woman이지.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가로를 치는 거야. 그러면 whom Ms. Gambini invited. 지금 요 문장이 누굴 꾸며? Woman을 꾸미는 거야. 그럼 얘가 주어면 동사는 누구야? Work가 동사다. 그럼 지금 어법이 4번에 C에 D에 work가 틀린 거지. Woman이 주어니까 3인칭 단수가 주어니까 work에 뭐 붙여야 돼? S. 그 4번이 틀린 거야. Work에 S를 붙여야 돼. 이게 중요합니다. 다음 두 명의 여성들이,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Woman. 얘는 여자 한 명을 얘기해. 근데 women, 아유, women이라 그래. Women. 자, 얘는 여자들을 얘기해. 뜻이 전혀 다르지. A랑 E 차이점 잘 외우세요. 이번엔 two women, 여자 두 명이 begin 말을 한대. 뭐를 한대? Speaking. 자, 대화를 시작한대. 자, 여기서 speaking 대신에 to speak 써도 상관이 없다. Begin speaking, begin to speak 다 됩니다. 자, 두 명의 여자가 대화를 하기 시작했대. 뭐를? 이탈리아어를 매우 빠르게. 대화를 매우 빨리 한 거야. So, 그래서 그 앱이 doesn't understand, 이해를 하지 못했대. 다음, 이제 다른 얘기야. 제이든이 다시 turn off, 핸드폰을 끄고, 자, 여기서 leave 뜻이 뭐야? 두다야, 두다. 그 핸드폰을 어디에 뒀어? On the table. 테이블에다 두고 지금 그는 go out, 나간 거야. 뭐하러? To enjoy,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he sunny morning. 아침 있지? 햇살 아침. 그러니까 햇빛을 즐기기 위해서 그는 밖에 나간대. 자, 여기서 또 간단한 거 봅시다. 자, and 같은 애가 있어. 자, 그리고 turn의 S 보이십니까? Leave의 S 보이십니까? 자, 요런 둘의 관계를 선생님이 무슨 관계라고 했어? 여긴 너무 이따 써야 되니까. 여기 이런 관계를 무슨 관계? 병, 열, 관계라고 얘기했어. 병렬 관계. 정리 잘 해두세요. 자, 어쨌든 햇살 맞으러 지금 나갔는데, 자, 그는 follow, 따라간대. 뭐를? 자, thumping이야, thumping. 아주 쿵쾅거리는, thumping은 뭐였어? 쿵쾅거리는 쿵쾅거리는 소리. 쿵쾅거리는 소리를 따라갔대. 자, 그리고 또 and가 나왔네. follow의 s, find의 s. 자, 요런 둘의 관계를 뭐라 그런다고? 병렬 관계. s가 왜 붙었어? 주어가 he니까. 자, 그는 쿵쾅거리는 소리를 따라갔어. 그리고 소녀를 발견했어. 소녀를 발견했어. 근데 관계대명사 who가. 관계대명사 who는 누굴 꾸며? 소녀. 소녀 한 명이니까 is. Kicking. 공을 차고 있었대. 공을. 어디에다가? 벽에다가 공을 차고 있었대. 그 소녀를 발견한 거야. 그녀는 turn to 그에게 돌아서 말을 한대. Bonjour 이렇게 말을 한대. 또 있어. And가 나왔어. Turn의 S, say S. And 같은 접속사가 나오면 이 둘은 무슨 관계라고? 병렬 관계.